여기는 미나리 밭인데 오늘은 수확합니다. 슬슬 비가 이 한 볼에 이어서 이렇게 뒤뒤 털어 들어가 이 꾸질꾸질한 거 막 주던지 놨고. 아이씨. 강도씨 깨끗하 해가 요래 깨끗하 해가 빼. 지금 요즘 띠뽀깨네 마당에 있는 거는 물을 채워갖고 키우고 요거는 돌미나리식으로 물을 안 채우고 키웠는데 뜨거워 놓게네 물 채워갖고 키우는 거는 문티 짜바라지 뿌고 없고 야가 낫네요. 이제 가을에 할 적에는 물 이랬지 쫄쫄쫄쫄 틀어놔놓고 할게네. 그게 더 괜찮지만은 뭐 원체 막 뜨거운 게 요 봐라 야마리까지게 어여 지가 미나리냐 비스무리한 놈들이. 어여 니는 짝퉁이여. 여기 있을 놈들이 아니여. 흑! 응. 그랬는데 아따 맛있겠다. 한번 먹어볼까? 이야, 삼겹살에 저거 해먹으면 대박 맛있겠다. 내 인연. 보자. 됐어. 시집 가자잉.